읽어주겠습니다. 네. 이분이 여기다가 이렇게 탁본까지 해가지고, 탁본까지 해가지고 번역을 했어요.
어.
고맙게도 번역을 했는데, 제목이 뭐냐면 옥병계를 지나며, 옥병계를 지나며, 제가 한자는 내가 모르니까 건너갈게요.
어.
홀로 옥같이 고운 거문고를 안고 옥병계를 지나니, 잘 생각해보세요. 홀로 옥같이 고운 거문고를 들고 옥병계를 지났다 이거죠. 아마 돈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옥같이 고운 거문고를 들고 아주 이게 아끼는, 아마 이게 만공스님 거문고인지 모르겠지만, 자, 그런 거를 들고 왔대요.
음, 음,
그러고서 그 다음 대목이 맑고 청아한 울림, 달밝은 고요한 밤에 퍼진다. 이제 갖고 와가지고 연주를 한 것 같아요.
음.
이 연주를 여기서, 여기서든지 저 건너편에서 하든지 했겠죠. 옥병계니까. 그래서 내가 이 바위를 요, 유심히 보는 거는 아마 이게 더 내려가고 물소리와 함께 아마 거문고 소리가 아마 울렸던 것 같아요. 우리 현자 선생님 시인도 계시지만. <laughs> 자, 지금껏 오래도록 세속의 뜻을 버린 채 살아왔거니와. 아, 이게 좀 그런 것 같아요. 스님이 쓴 건가? 스님은 아닌데, 여기 지, 지은 자 이름도 나와 있네요. 다만 산 앞에 지친 이가 내 속마음을 알까 두렵다. 성수침이라는 사람이 시예요. 성수침. 성수침.
성수침?
성수침. 네, 성수침이라는 분의 시라는데요. 저도 지금 봤습니다. 제가 대충 봤는데, 아, 이거 멋있는 것 같아요. 이 시가. 다만 산 앞에서 지친 이가 뭐 여기 들어왔다 갔다 하면서 지친 사람의 한테, 예, 예, 속내음이
그럼 누군가 이런 사람이 있었겠지. 음.
나름대로의
내가 알까 두렵다. 나의 이런 마음을 알까 두렵다. 이제 지금 이게 문학도가 설명을 해야 되는데, 현자 선생님이 이걸 읽고서 설명을 딱 해줬으면 시인들이 설명해 주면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현자 선생님한테 이 시를 먼저 주고 여기서 한번 멋있게 낭낭하게 읽어달라고 할 텐데, 제가 그런 걸 못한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이게 둔탁한 목소리로. <clears throat>
멋있어요.
그리고 저기 <clears throat> 지난번에 우리 조성환 선생님 강의 때 여기 안각에 대해서 또 하나 하셨거든요. 이따가 한번 또 잠깐 설명할 수 있죠.
네. 아, 오셨나요?
아니, 계신데 저기 계셔갖고.
차 안에서 마이크 잡고 얘기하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아, 저 전문가가 있으면 와서 설명을 했어야지. 왜 안 와가지고.
그러네.
나는 이렇게 빠졌는데. <laughs>
지금 보니까 예산군에서도 이번에 드러났을 때에서 지금 탁본도 뜨고 좀 조사를 좀 진행 중에 있고요.
아,
지금 예산군 향토 유적으로도 바로 지정을 좀 해서 좀 보호하려고 예, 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 알았구나. 그대로 이제.
아, 있는 건 알았지만, 예, 이번 기회에 이제, 예, 주목을 좀 받게 됐으니까.
예. 음.
오히려 어떻게 보면 전화위복이랄까요?
그러니까, 아, 이거는 옥병계는 전화위복이에요.
<laughs> 그동안, 예.
주변 사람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저도 사실은 생각해보세요.
어.
지금 저 선생님보다도 키가 한참 지금 이 미터 이상이 날아갔잖아요, 모래가.
아, 우리 저 놀러 와, 몰랐어요. 이게 있는 거. 근데 애들이 놀러 와도 이거 놀았지 몰랐어요. 뭐
어.
근데 더,
어떻게 알 리가 있나?
봤어요. 저는 몇
어, 저는 몰랐어요.
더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요.
못 봤어요.
이것을 여기서 와서 시를 쓰던 사람들 때는 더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는 거예요. 여기가 너무 좋아요. 이 바위가. 저기까지 쭉. 이게 하나로 연결된 바위인데.
맞아, 흘렸던 얘기야. 맞아요, 흘렸던 얘기야.
예,
이게 생물이 아니야.
예.
까졌잖아. 흘렸던 얘기야, 물이.
흘린 거예요.
예, 물이 흘린 거예요.
아, 우리 저 예산군에 여기 향토문화재로 지정해달라는 의미로 여기서 기념사진 하나 찍어서 예산군에 보내죠.
그, 저기, 근데
자, 일단 사진 한번 찍고 그대로 뒤로 돌아서.
요거 요거 이거 이거 열 열어.
저기, 저기, 저기 움직이지 마시고요. 위험하니까 그냥 이쪽을 보시면 됩니다.
예.
이쪽을 보시면.